왜냐하면
나는 완전히 민주노총한테 포위됐네. 교통도 민주노총이 잡고 택배, 뭐 화물, 운송 전부 민주노총이 잡고 있고 <clears throat> 또 병원에 오니까 또 어? 병원 보건의료 관계자들 또 잡고 있고. 참. 그리고 우리나라는 민주노총 있으면 다 망하게 돼 있어. 민주노총을 갖다 없애야 돼. 나하고 전쟁이야, 전쟁. 민주노총. 참, 민주가 아니지 이거. 독재죠. 독재, 독재지, 독재. 어? 독재 노동조합 총연합회. 어? 무서우라고 총장까지 붙이고 말이야. 어? 민주노총? 족같은 노총이야. 어? 이 새끼들 망해야 돼. 응? 나 오늘부터 계속 민주노총 망하라고 속으로 계속 염불할 거야. 개새끼들. 참, 오늘도 원장이, 원장님이 뭐 내, 어제 내보내라 그랬는데 이틀 연속 그랬어. 내보내라 그랬는데 아무 연락이 없어. 참나. 하루 또 지나가는 거야. 어? 그때만 모면하려고 계속 그러나 봐. 어? 언제까지 잡아둘지. 어? 돈은 또 내가 내야 돼. 참. 어? 정부에서 내라 그러면 계속 붙들고 있을 거 아니야. 참. 내 나가려면 내가 빨리 돈을 물고 나가는 수밖에 없어. 근데 천천히 볼 거야. 관찰해 볼 거야. 씨발. 어? 정권이 망하면 어? 이거 만 배, 십만 배, 천만 배로 내가 갚아줄 거야. 씨발. 근데 욕이 안 나올 수가 없어. 응? 참. 이재명 형이 그렇게 돈 들어갔지 뭐. 참. 아니 경찰이 보호자로 왔으면은 나한테 응? 코빼기라도 베고 와가지고 어떻게 지내는가 이렇게 봐야 될 거 아니야. 씨발놈들. 나타나갖고 따지자 그러니까 안 가르쳐줘. 간호사들도. 참. 뭐 씨발. 뭔 잘못을 그렇게 저질렀는지 씨발놈들. 망해라. 응? 경찰 망해라. 보건의료 노조 망해라. 전교조 망해라. 민주노총 망해라. 완벽히 망해라. 완전히 망해라. 삼 대가 재수없을 거다. 민주노총에 가입되어 있는 놈들은 삼 대가 재수없다. 친척들도 가까이 하면, 민주노총에 있는 사람들 가까이 하면 절대 잘 될 수가 없어. 모든 재수와 복은 내가 갖고 있어. 이재수님이, 이재수 장군님이, 응? 그 억울하게 죽었잖아. 그 재수 아니야, 재수. 너 한번 해봐, 씨발놈들. 응? 재수 있나 없나. 앞으로 하는 일마다 안 될 거다. 하는 일마다 막히고. 남이 어디 가지를 못하게 하고 말이야. 응? 이제는 교통을 잡다니 이제는 정신병원까지. 어? 정신병원에 또, 어, 민주노총 존나 많은가 봐. 참. 응? 간호사, 의사 다, 의사는 모르겠고 간호사 존나 많은가 봐. 민주노총. 아, 밥맛 없어요.
망해라. 계속 빌 거야. 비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이제부터 염불은 민주노총 망해라다. 속으로 계속 하는 거야. 나는 한번 하기 시작하면 끝도 없이 해. 밥 먹으면서. 뭐 누가 이기나 해보자. 민주노총 망해라. 이걸 계속 외칠 거야.